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그동안 이정후가 친 여섯 개 이 루타입니다. 어제 낮게 깔려서 중견수와 우익수 사이로 간 이 루타를 제외하면 나머지 다섯 개는 쿠어스필드에서 펜스 상단을 맞고 나온 이 루타를 포함해 모두 선상에 붙는 공들이었고 대체로 발사각도가 낮은 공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오늘 경기에서 KBO 시절의 트레이드 마크인 갈라쇼를 선보였습니다. 첫 타석에서 이정후가 친 타구속도 구십일 마일 타구는 일, 이루간을 가르는 안타가 되어야 했지만 이루수가 서있던 자리에서 그대로 잡아냅니다. 코스가 좋았기 때문에 기대타율이 육 할 구 푼이었지만 상대팀은 타구 방향을 예측하고 있었고 발사각도가 낮았기 때문에 이루수의 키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올해 초구 스윙 비율을 크게 늘린 이정후는 두 번째 타석에서 초구에 스윙을 했고 강한 타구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이 루 땅볼이 됩니다. 오늘 경기 전까지 이정후는 타구 속도가 평균 팔십오 점 사 마일, 발사각도가 마이너스 구 점 칠 도였습니다. 이정후는 세 번째 타석에서도 초구를 치지만 발사각도 사십일 도에 밋밋한 플라이가 됩니다. 띄우면 타구가 죽는 현상이 다시 한번 나타납니다. 하지만 네 번째 타석에서 이정후는 뛰어난 슬라이더로 유명한 좌완 스티브 오커트의 슬라이더가 살짝 높게 들어온 걸 놓치지 않고 좌중간을 가르는 타구속도 백사 점 오 마일, 발사각도 이십이 도에 이 루타를 때려냅니다. 이정후가 메이저리그에서 이 루타 머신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유형의 장타였습니다. 메이저리그는 발사각도가 팔 도에서 삼십이 도의 타구를 안타 확률이 높은 스윗스팟이라고 하는데 팔 도를 넘으면 내야 시프트에 걸리지 않고 삼십이 도보다 낮으면 배럴 타구가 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강한 타구를 높게 띄우는 유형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팔 도에서 이십사 도가 가장 필요한 각도라고 생각합니다. 이정후는 그 각도에 맞는 강한 타구를 오늘 처음으로 보여준 겁니다. 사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한 이정후는 데뷔 후 처음으로 세 경기 연속 이 루타를 이어갔습니다. 아직 다섯 경기밖에 치르지 않았지만 타율 이 할 칠 푼 팔 리, 출루율 삼 할 팔 푼 일 리, 장타율 사 사 사, 오피에스 팔 이사인 이정후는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백삼십이입니다. 지난해는 팔십삼 위였습니다. 지난해 서른일곱 경기에서 삼진이 열세 개였지만 볼넷도 열 개였던 이정후는 다섯 경기에서 삼 볼넷 삼 삼진으로 삼진을 지나치게 안 당하려는 모습 대신 더 적극적인 타격을 하면서도 볼넷도 잘 얻어내고 있습니다. 자이언츠는 휴스턴을 꺾고 삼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원정 경기에 약한 로건앱은 세 개의 병살타를 유도하며 칠 이닝 육 케이 일 실점으로 역투했고 아다메스가 이 타점 이 루타, 라모스가 솔로 홈런을 날렸습니다. 라모스는 개막전부터 다섯 경기 연속 장타가 천구백육십삼 년 펠리페 알루와 천구백칠십일 년 윌리 메이스 이후 처음입니다. 휴스턴은 알투베가 홈런을 쳤지만 유일한 장타가 됐습니다. 휴스턴은 다섯 경기에서 사 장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팔 일 이후 육백팔십육 일 만에 등판을 한 더스틴 메이는 첫 타자를 삼진으로 잡아내고 울컥합니다. 그 사이 두 번째 토미존을 받고 식도 파열로 생사의 고비를 넘긴 메이는 아내의 열렬한 응원 속에 오 이닝 육 케이 일 실점 무자책을 기록하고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싱커 평균 구속은 구십사 점 칠 마일로 구속을 낮춘 느낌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월드시리즈 오 차전에서 마지막 아웃을 잡아낸 후 이천삼백사십팔 일 만에 다저 스타디움 마운드에 오른 세일도 오 이닝 오 케이 일 피안타 무실점에 압도적인 피칭을 합니다. 세일은 정규 시즌 두 경기에서는 다저스를 상대로 이 패 십삼 점 오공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저스는 최근 칠 타수 무안타였던 오타니가 안타를 치고 나갔고 베츠의 역전 투런이 터집니다. 아직 정상 체중을 회복하지 못한 베츠는 최근 세 경기 삼 홈런입니다. 다저스는 베츠 홈런 후 우드먼이 안타를 날려 세일을 강판시키게 됩니다. 승리한 다저스는 개막 칠 연승, 패한 애틀란타는 개막 육 연패가 됐습니다. 수술한 발목을 삐끗한 프리먼은 검사 결과 이상이 없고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내일 출전하고 싶다고 했지만 다저스는 내일까지 휴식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프리먼은 토피도 배트에 대해 십육 년간 같은 배트를 썼고 앞으로도 바꿀 생각이 없다고 했습니다. 샌디에고는 개막 후 육 연승을 질주했습니다. 개막전에서 부진했던 킹이 위력적인 피칭을 했고 메릴이 시즌 일 호를 신고했습니다. 샌디에고는 최근 네 경기에서 바스케스가 육 이닝 무실점, 피베타가 칠 이닝 일 피안타 무실점, 카이라트가 오 이닝 일 볼넷 이 실점, 킹이 오 이닝 십일 케이 무실점입니다. 번스만 만나면 주두개가 되는 저지는 오늘도 삼 타수 무안타에 그쳐 번스 상대 십 타수 무안타가 됐습니다. 하지만 번스는 홈런 두 방을 맞고 사 점 일 이닝 사 실점 이 자책에 그쳤습니다. 그중 하나는 볼피가 쏜 어뢰였습니다. 토피도 배트의 효과에 대해 시큰둥한 반응이었던 볼피는 지난해 백육십 경기 십이 홈런이었지만 올해는 네 경기 만에 삼 홈런입니다. 양키스는 팔 회 초 오 실점으로 역전패를 당했고 수아레스는 만루 홈런을 날려 단독 일 위에 올랐습니다. 지난해 시애틀에서 건너와 삼십 홈런 백일 타점을 올렸던 수아레스는 다섯 경기에서 오 홈런 십일 타점으로 디백스가 반드시 잡아야 하는 선수가 되고 있습니다. 수아레스는 신시내티 시절에 맺은 팔 년 칠천구백만 달러 계약이 올해로 종료됩니다.
데빈 윌리엄스는 출산휴가를 떠났고 양키스는 그 자리를 메우기 위해 오타비노와 계약했습니다. 스탠튼은 트라잭 머신을 상대로 타격을 시작했습니다. 시범 경기를 출전하지 못했기 때문에 rehab이 필요한 스탠튼은 팔꿈치 통증은 여전하며 시즌 내내 계속될 거라고 했습니다. 스탠튼은 어뢰 배트가 부상에 영향을 미친 거냐는 질문에 대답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돌아오면 사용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스펜서 존스도 토피도 배트를 사용합니다. 현재 토피도를 사용하는 선수는 양키스의 치즘, 볼피, 골디, 벨린저, 웰스, 어제 처음으로 토피도를 들고 오 타수 사 안타 이 홈런 칠 타점에 미친 활약을 한 델라크루스, 러치맨, 카미네로, 스완슨, 호너, 제퍼스, 트레비뇨, 슈나이더, 린도어 등입니다. 삼 년 칠천오백만 달러 계약을 맺고 텍사스에 남은 이볼디는 구 이닝 팔 케이 사 피안타 무볼넷 무실점에 올 시즌 첫 완봉 투수가 됐습니다. 에인절스는 핸드릭스가 팔십칠 마일 패스트볼을 가지고 흙마구 피칭을 합니다. 일 년 이백오십만 달러 계약에 그쳤던 핸드릭스는 카디널스 타선을 육 이닝 이 실점으로 막습니다. 샤누엘의 실책으로 팔 회 말에 동점을 내준 에인절스는 십 회 초 샤누엘과 아델의 연속 적시타로 석점을 뽑지만 십 회 말 삼 실점으로 동점을 허용합니다. 하지만 십일 회 초 다시 석점을 뽑고 십일 회 말을 한 점으로 막아 개막전 패배 후 사 연승을 달렸습니다. 아직 홈런이 없는 트라웃은 그래도 첫 장타를 날리며 사 타수 일 안타 일 볼넷 이 타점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타율 일 할 일 푼 팔 리, 오피에스 사공삼으로 발동이 걸리지 않고 있습니다. 야마모토처럼 일 회가 약점인 센가는 이 루타와 홈런으로 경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 회 비자책 두 점을 내줘 오 이닝 사 실점 이 자책으로 내려왔습니다. 유령 포크는 오늘도 강력했지만 구속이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개막전 구십팔 점 이 마일에 비해 역시 구속이 낮았던 알칸타라도 니모에게 리드오프 홈런을 맞았고 오 이닝 사 케이 이 실점으로 내려갔지만 복귀 첫 승을 따냈습니다. 머나야는 복사근 부상이 낫지 않고 있어 피알피 주사를 맞고 이 주를 더 쉬기로 했습니다. 템파베이는 피츠버그를 완파하고 삼 연승을 달렸습니다. 토미존에서 돌아오는데 한참이 걸렸지만 지난해 마무리가 좋았던 바즈는 육 이닝 십 케이 무볼넷 무실점에 강력한 피칭을 했습니다. 포심 평균 구속은 구십칠 점 일 마일이었습니다. 선발 출전에서 사 타수 무안타 삼 삼진 대주자로 나왔다가 주루사를 당했던 배지환은 경기에 나오지 못했습니다. 피츠버그는 주전 마무리인 베드나를 옵션을 사용해 마이너로 내렸습니다. 세 경기에서 이 패 일 이닝 사 실점에 그친 베드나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뛰어난 마무리를 했지만 쉘튼 감독이 무리한 등판을 시켰고 작년부터 부진이 시작됐습니다. 어제 구 번 타자 카슨 켈리의 Hit for the Cycle 속에 어슬레틱스를 대파했던 컵스는 오늘도 승리했습니다. 도쿄에서 안 좋았던 터커와 스즈키는 터커가 네 경기 연속 홈런, 스즈키가 이 호를 날렸습니다. 랜스리는 아내가 하는 팟캐스트에 출연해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리는 지난해 세인트루이스로 돌아와 스물세 경기 칠 승 사 패 삼 점 팔사를 기록하며 나름 반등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지난 겨울 계약을 맺지 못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